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제이오 말씀드립니다. 아, 좋은 호재가 터졌는데도 오히려 크게 급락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농간입니까? 아, 이거 우리가 제대로 좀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제이오 주가는 그럼 앞으로 네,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여러분 그 이번에 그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미국의 대글로벌 정책이 바뀌었어요. 미국의 대글로벌 정책이 전환되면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대박주 하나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라겠고요. 자, 제이오 바로 지금 말씀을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 이수페타시스가 여하튼 제이오를 인수를 합니다. 씨비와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와 최대 주주의 양도, 네, 요걸로 이수 쪽에 넘기는 건데, 이수페타시스 쪽에. 아, 물론 우리가 이수페타시스는 그만큼 타격을 받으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가 내린 거는 이해가 가는데, 제이오가 이렇게 큰 폭으로 낙폭을 보일 이유가 있습니까? 합리적으로 상식적으로 따져가지고서는 전혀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굳이 이제 핑계를 댄다면 제이오가 속한 그 이차 전지 섹터들의 주가가 썩 좋진 않았고 그 영향을 좀 받지 않았느냐, 막 이런 생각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어, 제이오가 이렇게 그 급락을 한 부분은 어, 사실 지금 이, 이수페타시스가 제이오를 인수하면서 욕을 많이 먹고 있잖아요. 제이오가 잘못된 게 아니라 이수페타시스의 제이오 인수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거죠. 음, 근데 이게 지금 여러분 이수페타시스가 분명히 결정을 했고 공시로 다 돼 있고 기준일이라든가 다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번복을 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그렇다면은 제이오는 사실 그 절대 크게 그 마이너스 요인이 발생할 일이 하나도 없는 거죠. 없는 겁니다. 그렇게 당연히 봐야 되는 겁니다. 예, 그렇게 봐야 되는데 지금 현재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뭐 든든한 모기업이 제이오로서는 생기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제이오가 이제 소재 업체니까 씨엔티권의 확실한 그 고객이 생기는 거죠. 당연히. 예, 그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폭락하는 것은 이해가 안 가는데, 요거는 어, 수급적인 부분을 가만히 보면 외인들이 한 삼십이만 주 정도를 순매도를 때렸고, 최근에 많이 매수했던 한 이틀 정도 기간이 좀 있었는데, 그죠? 요때도 좀 샀고, 요때도 샀고, 요때도 샀고, 요, 뭐, 요때도 산 그런 모습인데, 자, 신한증권 창고에서 좀 샀다가 판 그런 느낌이죠. 네, 여러분들이 신한투자 그 장난질 잘 치고 이제 단타 매매하는 거 잘 아시죠? 신한투자증권의 최근 일별 동향을 보면 얘네들이 샀던 것을 그대로 토해버렸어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두드려 맞은 그런 패턴이 돼버렸던 상황입니다. 어, 근데 이제 신한 창구 같은 경우는 되게 이제 단타로 하는 창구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얘네들이 들어왔다가 나갔다면은 외인 매도 물량이 더 나올 건 없죠. 더 나올 건 없고, 실제로 우리가 그 이 신한의 단타 매매에도 불구하고 어, 굵은 줄기, 즉 이수 쪽에 그 인수되는 건의 재료가 변화가 아직 없는 겁니다. 그러면 더 추가적으로 내릴 소지가 없죠. 그리고 신한이 들어왔을 때 걔네들이 들어왔었던 다, 아, 가격대 뭐 보고, 어, 가격대 보면은, 예, 들어왔던 걸 다 털고 나갔으니까 사실, 예, 더 이상의 물린 매물이 걔네들도 없기 때문에 더 매물이 나올 것도 없고 더 밀릴 자리도 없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외인들이 사가지고 올랐던 부분을 그대로 토해놨기 때문에 더 추가적으로 내려갈 이유는 없습니다. 그렇게 봐야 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지금은 합리적으로 따져보면 좀 말이 안 되는 그런 패턴이고, 뭐 물론 이차전지 쪽들이 섹터들이 그 월요일에 좋지 않았고 그 영향을 간접적으로 받은 것은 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여러분 지금 중요했던 요인이라기보다는 제이오는 이수라는 큰 그룹에서 인수를 해주는 플러스 요인이 가장 강력한 재료 아닙니까? 근데 이게 이 본질이 바뀌었습니까? 네, 본질이 바, 바뀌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원래 자리로 왔는데 더 추가적으로 계속 급락해서 내려간다고 보기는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는 공시로 십이 공시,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공시, 최대주주 양도 공시가 나왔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변화가 있을런지를 앞으로 체크를 해봐야 되겠지만, 지금 현재는 이미 공시를 한 상황에서 이 건에 대한 플러스 요인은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월요일날 좀 굉장히 그 상식 이하의 그런 주가가 나타나서 굉장히 좀 마음이 좀 안 좋으실 거라고 보여집니다만은 좀 지켜봐야죠. 어, 지금은 합리적으로 상식적으로 봤을 때는 계속적인 하락이 나타나기가 어려운 상황이고, 어, 또 튀어나오는 재료를 보고 또 수급을 보고 제가 그 이후 상황을 말씀드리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제이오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네, 그분들에게는 순간적인 재료나 순간적인 사인을 꼭 드릴 겁니다. 지금 오늘과 같은 경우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경우가 발생했듯이 그 역으로도 급반전하면서 그런 패턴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고요. 어, 좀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하튼 제가 잘 조사해 볼 거고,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받아보실 분들은 요 번호로 제이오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게요. 일단 뭐 주초반에 기분은 안 좋았지만 아무것도 바뀐 것은 없다는 거. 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대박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어요. 이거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이미 예고해 드린 대로 제가 대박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요, 어, 산업재인데 특히 그 미국이 이번에 대선으로다가 그 트럼프가 되면서 판도가 완전히 이제 경제가 이제 바뀌어지는, 산업 정책이 바뀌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 산업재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이게 미국 정책이 바뀌면서 그 미국 정책 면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있는, 네, 그런 종목을 하나 선택을 해봤어요. 네. 자, 주가는 삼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 사이고 한 일 내지 삼 개월 정도 보고요. 아, 목표는 더블이나 쓰리 더블 정도 봅니다. 그리고, 어, 요번에는 중소형주라기보다는 좀 큰 종목에서 찾아봤어요. 네, 시총 이백 위 이내의 종목에서 제가 선택을 해봤습니다. 네, 외인 기관이 일단 수급이 뒷받침이 안 되면 안 되죠. 네, 외인 기관이 지금 현재 쌍끌이 매집 중입니다. 네, 그걸 잠깐 보여드리면 이런 정도 패턴으로 전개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관이 초록색이고요. 아, 그리고 빨간색이 이제 외인입니다. 확실한 외인 기관 쌍끌이가 아, 이때부터 이미 나타나기 시작해서요. 네, 이제 가속도를 붙이기 바로 직전이에요. 이런 것들이 우리가 수급적인 면에서도 확인이 되니까 해볼만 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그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이제 주봉이나 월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대단합니다. 지금 주봉 차트상으로 이런 모습인데, 아, 이전에 이 고점을 막바로 돌파 시도를 하는 지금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아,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미국의 정책 기조가 바뀌면서 수혜를 받을 종목, 그러니까 미국 정책 수혜주예요. 한국 정책 수혜주라도 괜찮은데 미국 정책 수혜주라면은 우리가 이거, 이거 좀 밀, 밀고 나가야죠. 화끈한 패턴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월봉으로도 보면은 이런 모습이죠. 월봉으로도 확인이 되죠. 최근 사 년 내에 고점입니다, 이게. 근데 이 고점을 지금 현재 돌파 시도를 하면서 고가 경신을 지금 현재 바로 눈앞에 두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 네, 그러니까 이런 종목이라면은 우리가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최근에 확실하게 돌아서고 있는 그런 패턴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요게 제가 영업이익 성장률을 가지고, 어, 이렇게 그 꺾은 선 그래프로 표시를 해봤습니다만은, 어, 최근 몇 년간에 걸쳐서 요때 최저 보였다가 요런 식으로 전개가 되면서, 어, 올해 같은 경우 이제 다 지났죠. 올해는, 어, 약간 증가를 하다가 내년하고 내후년에 확 위쪽으로 성장률이 높아집니다. 요 영업이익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확인이 됐듯이 성장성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클 것이다. 네, 이런 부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가장 우리가 중점적으로 볼 거는요, 어, 미국 정부의 정책 수혜주다. 네, 이게 핵심이다. 네, 이겁니다, 여러분. 네, 이런 것들은 꼭 이번에 잡으셔서, 어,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밑에 나와 있죠? 네, 이 번호. 번호는 다 아까 말씀드린 거하고 똑같아요. 아, 대박주라고 문자만 주시면 돼요. 네, 제가 아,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까지 또 갖고 있을 때 업데이트까지 확실하게 해드릴 겁니다. 이번에 한번 대박 내보세요. 네, 대박주라고 꼭 문자 주세요. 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